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렌입니다. 오늘 할 것은 토일렛 타워 디펜스 할 건데, 자, 이제 컴퓨터를 고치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영상도 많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이제 그리고 컴퓨터 없이 토타디 휴대폰으로 할 때 제가 아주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지금 혀가 꼬이는데 요 클락을 엄청 많이 모아서 제가 사천 gem을 모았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걸 다 뽑았는데, 음, <laughs> 어... 아 그리고 클래식 카메라맨하고 요 클락 이벤트는 이벤트 다 max 찍어놔서 요것도 있고 몇 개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 펌킨 요 동캐 한 개는 그냥 제가 구해놨어요. 하타스 그래서 오늘 써볼 건데, 그 전에 제가 육백오십칠 gem을 모아놔서 한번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안 좋은 거 뜨니까 재미삼아서 한 번만 해볼게요. 그거다! 안 좋은 거다 이거. 괜찮아! 어, 독사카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후, 자, 그러면 요 토일렛 시티로 하타스를 쓰러 가보. 자, 들어왔고요. 나이트메어 바로 눌러주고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타스가 이게 너프를 먹은 건가 아니면은 아직 너프를 안 먹은 건가 찾아보다가 너프를 안 먹었다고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초방 설치해주고, 어, 나이트메어를 이제 너무 쉽게 깨버리는 때가 왔어요. 이거 토타디 신캐를 또 내놔야겠는데? 안 내놓으면은 좀 게임이 재미가 없어질 것 같아요. 한번 가봅시다. 어? 잠깐만, 지금 보니까 이거 토일렛 시티 맵이 바뀌었네? 원래 예전에 이런 맵 아니었는데 여기 빨간색 건물 있고 뭐 여기 올라갈 수 있었는데 여기로. 아, 그때 진짜 맵 진짜 예뻐서 좋았는데 아쉽다. 하타스 오, 오, 너무 좋아. 아, 빨리빨리 일해라. 어, 너네 둘 빨리빨리 일해. 내가 지켜본다. 원래는 평소 같았으면 아타카를 였다 소환했는데 이번엔 하타스를 였다가 소환을 해볼게요.
자, 또 산티를 소환을 해주고 한 개는 업글. 여기서 잘못하면 살짝 밀리겠는데? 아, 조금씩 밀린다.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음, 좀 나중에 컨텐츠 하나를 올릴 건데 그때는 이미 유행이 다 지난, 지난 파피 플레이타임을 올리려고 합니다. 음, 파피 플레임 슬, 아니, 파피 플레이타임 솔직히 사 나오면은 찍을까 아니면은 지금 쓰리 나와, 나온 지 한참 지났는데 지금 찍을까 좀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보고 싶으면 이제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챕터 쓰리는 샀고 원도 샀는데 투를 못 샀어요. 이게 컴퓨터를 한번 이렇게 고쳤는데 갑자기 버그로 스팀에서 챕터 쓰, 아니 챕터 투가 사라져가지고 네, 그래서 지금 찍을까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하... 어, 잠깐만. 이거 아니야. 빨리 동무해야겠다. 그치? 야, 이거 아니야. 잠시만. 진짜로 이거 아닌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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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몰라. 그냥 넘겨. 설치를 해주고. 혼자서 잡아보자. 제발. 안 되면 속상하다, 이거. 아, 이건 다 잡았다. 너무 좀 조금 어렵게 잡긴 했지만 어쨌든 잡았다. Minigun Toilet. 아, 근데 이거 하타스 업글 가격 찾아보니까 그 max 레벨이 삼만 오천 원인데 한 삼만 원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삼만 오천 원 솔직히 모모에서나 좀 쉽게 모을 수 있지 남에서도 모으기 어려워요 이거. 제작자님 이거 하타스 max 가격 좀 줄여주세요. 이거 아니 사람들이 다 max를 찍어도 거의 한 삼, 사 웨이브는 지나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거든요.
뭐 일단은 나중에 탤런트릭이 알아, 알아서 이제 밸런스를 잡겠죠? 그럴 거라고 믿습니다. 아, 오케이. 잠깐만. 아, 어, 이거. 음, 음, 아, 중간에 삼 레벨 찍고, 오케이. 맥스 삼 레벨, 삼 레벨, 삼 레벨. 앞에 쉴드 하나 놔주고, 아, 삼백 원이 없네. 음, 어, 잠깐만, 소리 왜 이래. 캐! 일단은 한 삼 레벨까지만 올릴게요. 그때부터 좀 세지기 때문에. 오케이, 삼 레벨 했고, 이제는 산티를 또 업그레이드 더 해줘야겠네요. 아이고야. 하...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 찍으니까 뭔가 좀 긴장되냐? 아니, 그리고 이게 제가 영상을 찍으려고 하다가 렉 걸리면서 못 찍고 블루 스크린이 뜬 이유가, 일단은 오비에스가 렉이 걸린 거는 그래픽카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교체를 했고요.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를 바꾸면 저거 무슨 그래픽카드가 돌아가는 무슨 파워? 뭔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어쨌든 그것도 너무 안 좋대요. 그래서 바꿨습니다. 일단 제가 바꾼 그래픽카드는 나중에 시간이 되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하타스부터 설치를 들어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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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천 원인 줄 알았는데. 아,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렇지. 나이스.
아, 하타스 좀 뭔가 멋있긴 하다. 처음에 무슨, 어, 원자로 콩. 일 초당 이천오백? 사거리 이십이. 음, 나쁘진 않고. 이 레벨. 어, 총이 생겼고. 이거 만화 보니까 무슨 업그레이드 타이탄 시네마맨이 에너지 나눠줘가지고 갑자기 폭주하면서 막 총 엄청 빠르게 쏘고 그러던데 이거 max 레벨에서도 반영이 됐겠죠? 제발. 아, 그러면은 이제는 육천 원을 한번 모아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육천 원 모으는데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갔다 자, 아, 사실 삼 레벨이 돼 있는 이유가 업글을 했어요. 그래서 총이 두 개가 됐는데 어, 녹화가 안 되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다시 찍고 있습니다. 근데 삼 레벨에 데미지 육천오백, 사거리 육십, 쿨다운 영 점 오 초니까 이거를 공속이 영 점 오 초네요. 어, not bad한데? 하, not bad가 아니라 그냥 좋은데? 자, 바로 만 오천 업글! 스펙 한 개 더 생겼고 영 점 사 초, 사거리 사십오, 데미지 만 사천사백이요? 예? 만 사천사백! 아이고야, 이거 밸런스가 일단은 좋긴 한데 이거 근데 삼만 오천 원 언제 모으냐 진짜. 삼만 오천 라고 했지만 바로 삼만 팔천 원을 가지고 왔고요. 바로 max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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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속도 왜 이래, 속도 왜 이래. 자, 일단은 보시면 데미지 이만, 사거리 오십오, 영, 쿨다운 영 점 이오. 어, 이거 무모에선 진짜 무조건 써야겠는데? 아니, 아니, 영 점 이오 초 만에 이만 딜이면 무모에서 무조건 써야 돼. 진짜 무조건 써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타스 가능하지? 하타스 가능하지? 보여줘! 그치. 일단 잘 버텼고. 하타스가 진짜 좋긴 하다. 확실히 엄청 좋긴 하네요. 이래서 사람들이 계속 막 업타시 다섯 개로 하타스 구하고 그랬구나. 직접 써보니까 알겠네. 어, 자. 음. 음. 아타카를 이제 소환할 때가 온 것 같네요. 소환해주고 업그레이드해주고. 오케이, 돈모자. 일단은 사거리는 아타카가 더 좋기 때문에 어, 아타카도 일단 무모에서는 써야겠고 극한은 무조건 써야 되죠. 실더는 굳이 그렇게까지 필요한가? 영 점 오 초에 오천 딜이긴 해도 굳이 그렇게까지 써야 되나? 살짝 고민이 되네요. 음, 음. 아! 근데 올라갈 수 있었는데. 그러면 실더 대신 그거 가져갈까요? 그 업타시? 업타시 가져갈까요? 업타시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다만 레벨이 너무 높고 업그레이드 비용도 많이 들어가지고 음, 좀 고민이 되고 일단은 그리고 실, 무모에서는 실더는 무조건 빼야 되고 다른 거 한번 생각을 해서 나중에 봐볼게요. 아, 잠깐만. 제가 해보고 싶은 게 생겼거든요. 하타스 두 마리 들어가자. 넥스로. 그럼 얘네 다 삭제해도 될 것 같은데 실더 빼고.
음. 뭐야? 뭐야? 방금. 아, 아, 근데 진짜로 총 쏘는 거 소리 들어보면, 어, 멈췄네. 하타스 총소리 들어보세요. 와, 엄청 빠르긴 하다. 음. 아, 분명 만화에서는 하타스 막 토일렛들 막 한 번에 잡고 그러던데 게임에선 불가능한가. 진짜로 하타스 한 이십 레벨까지 있어가지고 다 올리는데 일 원까지밖에 안 들고, 그 다음에 설치 비용이 오천 원에다가 음, 데미지 일, 아니 잠깐만, 일경 구천억이면 좋겠다. 그러면 다 한 번에 잡을 텐데. 어. 아, 어, 잠깐만, 밀리나요? 어, 어, 잡았습니다. 자, 그냥 업타, 오케이. 업타스를 두 마리 max 찍었고 삭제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얘네는 왜 여기서 터지냐? 뭐야, 잠깐만. 왜 다 잡히냐, 어째서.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두 마리만 있어도 빠르구나. 거의 모든 toilet은 잡을 것 같은데. 쉴드 삭제 가자. 하타스 두 마리 가능? 오, 오, 뭐야. 오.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왜, 왜 밀리냐? 이건 되겠다. 오케이. 하타스 max 세 마리 갑시다. 근데 이거 토타디 파트너 기준이 뭐지? 기준이? 이거 기준 아시는 분은 좀 댓글로 알려, 알려주세요. 그거 저도 파트너 되면은 신청을 하고 싶은데 기준을 몰라가지고 뭐 구독자 한 백, 브롤스타즈는 구독자 백 명이던데. 하지만 저는 버그 때문에 못하고 있죠. 크크. 너무 슬퍼. 음. 아, 잠깐만. 동캐를 굳이 max를 안 찍어도 되겠는데? 아, 근데 진짜 어떻게 하타스 세 마리로 지금 버티고 있네? 신기하구만. 오, 이제부터 좀 센 애들 나온다. 하지만 다 잡았죠? 뭐야, 벌써 사십육 웨이브야? 이거 하타스 세 마리 때문에 사십칠 웨이브 스킵 간다. 꼭 감염된 업 타스맨 나왔고요. 어, 어, 녹고 있어, 피가. 일단은 세 마리 max. 마피아 toilet도 그냥 잡고, 보스 toilet 잡종요. 조심해. 컷! 나이스. 아, 맞다. 스킵 아까 했어야 됐는데. 뭐, 뭐야 이건. 원래 이렇게 나오나? 나왔겠죠? 자, 이제는 폭탄 toilet이 여기를 못 오네. 요, 한 요쯤 오면은 하타스 이렇게 공격할 줄 알았는데 피가 적어서 공격을 못하는구만, 고지가. 잠깐만, glitch 이거 일단 버그는 안 걸렸고요. 버그만 안 걸리면 돼. 그렇지. 됐다. 오. 이제 할 거 없으니까 산티 업글 해주고. 아, 뭐야. 다 똑같이 쏘네, 속도를. 타이밍도 맞는 게 더 신기해. 아, 여기 앞에 있는 애들 다 잡으면, 얘까지 잡으면은 스킵을 하도록 할게요. 박사 냅두고 준비해두고 가자. 요거 근데 저거 광역 데미지 때문에 아마 여기서 보스만 공격해도 거의 다 죽을 거예요. 자, 진공청소기 toilet 신가 이거 어 뭐지? 어, 아, 갈린다. 전기탑 갈린다. 어. 살았네. 얘도 이제 잡히면은 스킵을 할게요. 오케이. 벌써 오십 웨이브야? 빠르긴 하다, 하타스가. 그린 레이저 카메라맨으로 잡을 때보다 더 빠르네. 확실히 로벅스템은 달라. 비싼, 비싼 데는 다 이유가 있으니까. 자, 하타스 였다가 한 마리 더 갑시다. 어차피 max 못 찍지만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피를 빼기 위해서.
컷! 오케이. 오, 천이백 원. 로비 가자. 자, 와서 삼천 원 있으니까 이제 유닛 뭐 나왔는지만 보도록 할게요. 요거 신화 박스도 있네. 어? 뽑고 싶어. 이거 뽑고 싶어. 이거를 여기 지금 나온 거 신화 대신, 네? 아니, 쉴더 대신 요거 신화를 가져가면 어떻게 될까? 어? 잠깐만. 어? 어? 잠깐만. 버그 발견했다. 지금 여기 일반 상자에서는 제가 두 배를 샀는데 예전에 지금 여기서 보기에는 두 배를 안 산 것처럼 나오죠? 지금 보면은 샀죠? 근데 지금 여기서 영 점 영영일, 영 점 영일인데 들어가서 일반 상자를 보면은 두 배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 상자에서는 영 점 삼이잖아요? 여기는 일 점 오예요. 어, 조금 더 낮아. 왜 이러냐 이거? 아, 낮은 게 아니구나. 어, 낮은 게 아니고, 어, 두 배 일단 적용은 되니까 다행이네요. 가자 일단. 제발 신화. 아, 신화. 아, 잠깐만. 팔자. 음, 다 팔고. 아, 이백 원 부족해서 두 번을 못 뽑네. 아이고야. 이백 원 이거 팔면 되겠죠? 되겠지? 제발요. 오, 됐다! 오! 오! 아, 근데 안 뽑힐 게 그냥 뻔해서. 어, 안 뽑, 안 뽑혔죠? 이제 저거 업그레이드된 메카는 제가 나중에 한번 뽑아볼 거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